하도록 솟아남, 솟아나는 샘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벌써 겨울이 지나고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봄이 와 있는 것이 느껴지시죠? Spring is in the air. 반응이 전혀 없으시네요.
언제 변할지 모르.
<laughs> 아, 이렇게 때를 따라서 질서 있게 움직이는 자연의 법칙이 있듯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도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아, 복음 안에 있는 영적 원리를 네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사영리라는 복음 전도지가 있습니다. 아, 이거 가지고 학생 때 전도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 사영리 전도라는 게 있어요. 이 네 가지 영적 원리 중에서 첫 번째 원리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무엇인가에 대해서 공허함과 갈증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영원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채워질 때 만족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은 세상의 것들, 부귀와 영화, 또 권력과 같은 것으로는 그런 것으로 채우고자 할 때에 공허함과 허무와 갈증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오직 예수님을 만날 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마리아의 우물가에서 만난 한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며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한 예수님의 여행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삼 절로 사 절을 보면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의 장소를 바꾸어서 유대에서 다시 갈릴리로 가려고 하실 때 사마리아를 반드시 통과해서 가시고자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그토록 싫어하고 꺼리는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시겠다는 것은 그 길이 지름길이 때문이 아니라 반드시 가야 하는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 솔로몬 왕은, 아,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졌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했습니다.
그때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 민족들을 강제로 결혼을 시키는 혼합 정책을 폈어요. 그 결과 북이스라엘 지역에 많은 혼혈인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들어와서 함께 살게 됐어요. 그래서 민족의 정체성만 섞인 게 아니라 종교가 섞여서 이방인과 거의 비슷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들의 후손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짐승처럼 여기며 경멸했기 때문에 그곳을 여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름길을 두고도 멀리 다른 길을 돌아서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남쪽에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사마리아를 피해 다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일부러 거기를 지금 가시는 거죠. 이러한 이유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짐승, 사마리아 사람들을 피해 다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위해서 사마리아를 향해 여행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사마리아로 향하셨고, 그곳에서 삶에 지치고 목마른 한 여인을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만나주신 한 사마리아 여인이 바로 우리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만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사마리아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수가라는 마을에 도착하셨을 때 몹시 피곤해서 야곱의 우물가에 앉아 계실 때에 마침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이 마침이라고 표현됐지만 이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물을 기르러 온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여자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는데 물을 좀 달라고 하니까 예수님을 의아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말했죠. 아니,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의 관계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않으시고 그 여인에게, 그 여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보면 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아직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은 그 여인에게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생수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지금 그 여인의 눈앞에 있다는 것을 깨닫도록 해주기 위해서 대화를 이끌고 계십니다. 지금 이 여인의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시며 영원히, 목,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를 마시게 할 뿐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여인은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그러니까 이 여자는 자기가 물을 기르러 온 이 야곱의 우물을 얘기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 여인은 자신의 경험으로 볼 때 물을 얻기 위한 도구도 없으면서 이미 생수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예수님이 자신이 지금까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조상 야곱보다 큰 사람이냐고 묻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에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큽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자기의 조상 야곱이 가장 큰 사람이었고요. 야곱 덕분에 자손들이 이 우물에서 물을 길러 먹고 있는데 당신은 도대체 누구인데 그런 말을 하느냐는 겁니다. 이 여인과 예수님은 다른 차원의 대화를 하고 있죠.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도라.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십삼 절의 물과 십사 절의 물은 완전히 다른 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십삼 절의 물은 마시고 마셔도 여전히 목마른 물, 일시적으로 육신의 갈증을 없애주는 물이지만 이 십사 절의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늘의 선물, 생명수, 생물, 생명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명수 샘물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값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은 목마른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소생하게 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생수를 마시는 사람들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는데 이것은 성령을 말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이 생수가 흐르는 곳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에스겔 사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 강가에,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향하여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 약재료가 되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가 본 환상처럼 성소, 즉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이 생명수가 이르는 곳마다 모든 생물을 살게 하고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어서 치유하고 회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명, 생수의 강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을 마실 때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마리아 여인은 아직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영적인 생수에 대한 깨달음이 없었습니다. 주님 앞에서도 여전히 당장 자신의 인생에 허덕이는 목마름을 해결해 줄 물을 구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한다고 하면서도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으면 당장 눈앞에 있는 문제만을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갑자기 화제를 바꾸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되게 엉뚱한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이 왜 갑자기 여인에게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영의 것을 말씀하시는데 여인은 자꾸만 이 육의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영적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인은 계속 우물에서 길어올린 물을 생각하니까 대화가 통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흐름이 맞지 않은 것 같은 대화가 내 남편을 불러오라는 한마디에 반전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마음속 깊이 숨어있는 죄의 문제를 끄집어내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죄의 문제가 드러나게 됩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구원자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게 됩니다. 그 여자가 이렇게 대답하죠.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또 지금도 남편이 아닌 자와 살고 있는 이 여인이 험하고 공허하여 목마른 갈증을 느끼고 살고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을 직접 들은 이 여인은 얼마나 놀랐을까요? 이 여인은 자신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두려움을 느끼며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고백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을 주여 이렇게 바꾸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식하게 되자 이때부터 여인의 대화의 주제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이 이제 예배에 관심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궁금한 것, 관심이 있는 것을 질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질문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문제는 남편이 아니라 예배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만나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하셨고 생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다가 남편 이야기를 하면서 대화를 자연스럽게 예배로 연결하신 것입니다. 드디어 이 땅의 것을 이야기하던 여인과 하늘의 것을 말씀하시던 예수님의 대화가 일치점을 찾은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 예배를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 잘못된 대상에게 예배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자칫 권력이나 돈이나 또 명예를 중요시하고 그것들을 쫓아서 우상을 만드는 잘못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데 자신이 예배를 받는 사람인 것처럼 착각해서 자신을 우상화하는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예배를 드리면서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으면 불편해하지는 않습니까? 혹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사소한 것에 마음을 상해하며 불만족을 나타낼 때는 없습니까? 만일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대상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예배하면 아무리 열심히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공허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참되게 예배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리고 이십사 절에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과 진리 가운데 예배하는 것이 바로 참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며 이런 예배를 받으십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는 이 사마리아 여인의 말을 통해서 그 여인이 예배에 대한 사모함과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오시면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는 여인에게 자신이 바로 그 여인이 기다리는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밝히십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지금까지 우물가에서 자신과 이야기하던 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 여인의 감격은 어떠했을까요?
여인은 드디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며 주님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이 여인은 우물가에 앉아서 참된 예배에 대해 친절하게 말씀하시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깨닫는 순간 놀라운 반응을 보입니다. 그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들어가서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전했으며 그들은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이 여인은 복음을 받아들이자 말자 바로 마을로 가서 복음을 전했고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복음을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마리아 여행은 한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만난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영적인 목마름으로 갈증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는데도 기쁨이 없고 마음에 참 평안이 없습니까? 우리 인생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 공허하고 채워지지 않는 갈증으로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문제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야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남편이 아닌 사람과 살고 있는 불쌍하고 가련한 이 여인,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도 어려워서 혼자 우물로 물을 길러 온 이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계획을 이루시려고 지금도 영적인 우물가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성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믿는 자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마시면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이 세상의 것들로 채웠던 우리의 심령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것들로 채워질 때 다시는 목마르지 않게 됩니다. 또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나와 이 생수를 마시는 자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흐를 때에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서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릴 수 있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마리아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에 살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향해 계획하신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날마다 영적인 우물가에서 기다리는 예수님께 나아가 참 예배를 드리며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